뭐나 이거, 야.
아, 예.
이거 유튜브 하시나요? 와.
이 스트레이트 웜인데, 그, 젠틀 영상이요.
유튜브 뭐, 어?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그 저 사모님이 그분이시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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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머 세상에.
아, 보셨어요?
아이, 잘 보죠 그거.
아이, 감사합니다.
잘 잡으시더라고 아주.
아, 예.
아, 목소리가 진짜 그러시네.
예.
아, 그러시구나.
그 사모님이 지금 어제 열 몇 마리 잡았다 그래서 그 우리 아식구도 해보려고 그랬는데 어제 못하고 그냥 지금.
야. 얼마 잡았어요, 얼마? 웜, 요거.
예, 맞아. 아, 그것도 예.
처음에는 요 꼬랑지 요 쓰다가요.
예.
요게 반응이 없어서 요걸로 했는데,
예. 아, 뽈락 웜을 그래도 구색을 맞춰 갖고 다니시구나.
요거는 이제 꼬랑지 넓은 애, 예, 넓잖아요, 꼬랑지.
예. 예, 두 개, 두 개가 아니고?
예. 이 넓은 애, 뒤가 넓고, 예.
넓으네, 넓으네, 예.
얘는 그냥 꼬랑지만 사각사각 대고 오고, 얘는 물 먹으면서 액션이 좀 크고, 얘는 이제 아주 이렇게, 예, 꼬랑 두 개가 하나 하나 이렇게 오고.
예, 예. 더 두 개를 달려서. 아. 그래서 저 라인은 합사 썼어요?
이거요, 이거 0.6호.
0.6호?
예.
그럼, 어, 아,
06호. 06호 합사에, 06호 합사에 1.2호 목줄. 그 다음에 1g.
어, 1g에 1.25, 예.
예, 1g 지그했는데, 어제 1g 터트려서 얘는 지금 1.75네.
합사는 0.6. 예.
자기야, 사장님 어느 분이신지 알아? 젠틀.
아, 사장님이 아시네, 우리를 봤대.
아, 유튜브 찍으시는 분이세요?
우리 많이 봤죠. 그럼 아까 그 민장대 하신 사모님이 그 여사님인가 보다.
어, 예.
많이 봤어요, 저희.
아이, 감사합니다.
네, 고기 잡을 줄 몰라가지고 남들은 어떻게 잡나 그걸로 보고 공부했어요.
어, 아, 글쎄 말이에요.
어제 많이 잡았어요.
그래서 오늘 또 해서요, 좀 우리 안 식구도 같이 옆에서 해보게.
아, 어제 어디 주무시고 하세요?
어제 이걸 시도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 예, 차에서 잤죠.
아, 오늘도 주무세요?
네.
저도 이거 몰라가지고
네,
그러니까 저희
옛날에
네.
신랑은 잡을 줄 모르고 채비만 묶어주고.
난 이게 4g, 6g 뭐 이렇게 해서 잔뜩 갖고 다니고,
어, 예.
다른 거 1g도 있나? 1g짜리 있어? 다른 거?
몰라, 나는. 아니야, 1g은 없어. 나는 또 몰라가지고 저희는
자기 갖고 있는 웜은 없지?
예.
그냥 좀 큰 지그 헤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해놓고 이걸로 해보고 입질 없으면 이제 다른 걸로 바꿔보고
응. 응. 응, 응.
삼치 이런 거 잘 잡아요.
응.
옆에서 물어봐서 가벼운 걸로 해요.
응.
그러면 얼른 가벼운 걸로 바꾸고 무거운 걸로 해요. 그러면 <laughs> 무거운 걸로 바꾸고.
<laughs> 그래도 잡는 게 임자니까.
아니, 어제 제일 많이 잡았어요.
그러네.
젊은 친구들, 저 웜은 볼락홈 없지? 아, 저것도 볼락홈이다.
저거는 볼라고 뭐
하나 있다. 저거 봐봐.
어떤 거 있지? 작은 거 작은 거 여기
근데 요 정도면 될 것 같아.
그렇죠.
없어. 이거는 지금 이제 안 해본 거라서 사가지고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저희
아주 그냥 루어에 아주 눈을 뜨셔가지고 요새.
안 해봤어요. 진짜 이게 이렇게만 사고.
그렇죠. 재미 붙이면 지렁이 안 만지고 이게 편하지.
예, 지렁이.
이거 있으시죠?
예, 있어요. 있는 거 가지고 해보다가 또 없으면 이따 한번 얻어보지 뭐.
오십시오. 예, 오시면 저도 안 써본 웜이 있어서
예. 그럼 여기 뭐 사람들도 없네. 여기서 자리 잡아야 되겠다, 우리도.
예, 없어요.
밤에 많이 와요.
그러니까 미리 자리 잡아야 되네.
미리
밤에는 왔다 갔다 하더라고.
저희도 차 여기다 대놓고 필터만 여기 치고 이따 추우면 여기 들어와서 쉬세요.
예. 그렇네요. 예, 예. 그래.
어제 바람이 이렇게 불어가지고 저쪽으로 다녔는데.
하시고 그러면 우리도 준비해서 이리 오도록 할게요.
예.
예. 자, 이게 지금 구독자님이 준 건데, 예, 더블 스트레이트 뭐인데, 여기 보면 빨간 거, 노랑, 초록, 하얀 거 있는데, 당신은 어떤 걸로 해줄까?
하얀 거.
하얀 거?
응.
하얀 거 내가 여태 썼는데, 초록으로 해볼까?
아, 그럼 초록이로 한번 해봐.
초록으로 해서 끼해서 한번,
그건 뭐로 한 거지? 몇 그램짜리 이거?
요거 한 3g 정도 되는 건데, 웜이 참 다양하게 나오네.
응.
이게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잘 안 찢어지고. 자, 이렇게 되면, 왜지?
응. 응.
꼬리가 두 개가 나풀나풀하면서 합쳐졌다 붙어 떨어졌다 하면서 이게 오기 때문에 고기들 유인을 한단 말이야.
응. 응. 응.
알았지?
응.
요거 갖고 한번 해봐.
응.
가위는 어떠냐?
어?
응.
가위.
가위 거기 상자 위에 태클 박스 위에.
아유, 힘 좀 쓰는데. 이야, 힘 좀 쓴다. 오, 이거 뭐지? 우와, 힘 좀 쓰는.
힘쓰는 황어지 뭐.
황어인가? 아, 망상어.
망상어? 망상어 한수.
끼짝끼짝끼짝 하더니 그냥. 에이. 뭐가 잡혔냐? 황어, 아유, 힘 좀 쓰네. 아이고, 아이고, 쭈쭈쭈쭈.
황어 선수가 황어를 잡았네요. 어딜 가나 황어는 한 번도 빼놓지 않는 우리 송프로입니다.
아, 입질이 이렇게 약할까. 아, 얘들도 추우니까 그런가 봐. 응? 활동량이. 던질게. 어휴. 에, 뭐야? 어.
뽈락 아니야.
응.
뽈락.
<laughs>
아이고, 몰라, 들어갔네.
고맙다.
응.
고마워.
아유.
볼락이 하나 나왔네요.
응.
고맙습니다. 예. 고마운 뽈락.
뭐가 잡혔네. 이게 무슨 새끼지? 뽈락 새끼인가? 뽈락. 이번에 확 끌고 가네. 오, 볼락이네요.
이 대낚시도 볼락이 잘 나오네.
오, 붕어다. 그지? 이 정도면.
잘생겼다.
응?
잘생겼어.
잡으셨나봐, 몰라.
예.
그네. 이거 저 아저씨 줄까?
그래.
그래서 저기다 담아주지. <laughs>
<laughs>
아까 이런 세 개 잡혔어. 지금 깊이 넣었더니.
이야, 여기서 제일 큰
큰 게 잡은 건데. 제일 큰 고기야. <laughs>
볼락을 잡았구나.
아, 웃긴다. 아유, 귀여운. <laughs> 뽈락.
<laughs> 여기 볼락이 많구나.
애기 볼락이네. 아유, 이뻐라. 아이, 가서 잘 자라라. 누가 잡아서 나.
어디서? 어디서?
여기서.
버렸다고?
응, 여기다 담아놨어.
버리면 안 돼.
버리지 마.
응.
네.
아까 그만 안 해. 어?
이거 크다.
송사님 버리지 말아요.
예.
응.
오케이.
수고했어.
개나기를 이렇게 잘 잡히는 뭐. 지금 새끼가 물고 있어. 아이고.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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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에휴, 애기야. <laughs> 크면 갖고.
아주 예쁘게 생겼네.
응.
아주 예쁘게 잘생겼어. 빨리 키워서 시집 보내야 되겠어.
커서 와라이.
<laughs> 줘봐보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응?
아, 하시는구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뽈락 새끼 엄청 잘 잡으시네. 어느 조그만 거야?
응.
아, 조그만 배? 예, 예, 예. 예, 고급보트 같은 거? 예, 예, 예. 예. 아, 고급보트 같은 거 있어. 예, 예.
애기 볼락.
볼락이 그래도 이쁘게 생겼어.
애기 볼락만 정신없이 나와.
이제 참 맛있네. 아유, 아이고, 애기 볼라가. 아이고, 이쁘기도 하라.
지금 이 송여사는 이 새우가 지금 보름 됐습니다. 보름. 보름된 건데 계속 냉장에 넣고 놨다 꺼냈다 넣었다 꺼냈다 해서 지금 보름된 이 새우 가지고 볼락을 지금 열댓 마리 잡았습니다.
색깔.
지금
자, 영상 좀 봐요. 이것도 새거 있는데도 아니, 아끼는 것도 그렇고 각 이거 새우는 좀 딱딱하잖아요.
이거는 새우 있는데 애끼느라고
그러니까 빨리 접하지를 못해, 고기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약간 물렁물렁한 걸로 한 거야.
덤비지 못하니까 물렁물렁 오래된 그 흘렁 흘렁 하도록 이거 가지고 고기들을 꼬시고 있습니다.
<laughs> 물론 그냥 내 생각이야. 쉿! 맨, 아이고. 이거 조금 크네. <laughs> 그죠? 응. 뭔가 형이 왔구나. 이제 엄마 아빠 좀 데리고 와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유, 나는 얘 좀 안 잡혔으면 좋겠다. 애기 올라가. 그만 좀 나와라. 두 마리 잡고 조그만 건 정신없이 나오네.
응.
동생이 아니고 형 같아. <laughs> 오호, 형이네.
켜이네 진짜.
아니, 이거는 저기가 아니네. 아까 이거 잡았다는 게 내가 저쪽에서. 이거 뭐지 이거?
자리돔.
자리돔 생각이 안 나.
자리돔이네, 자리돔.
이것도 먹는 거야?
부산 사람 이거 좋아하지? 응? 시골이랑 잡어?
이거,
이거 였느냐고.
자리돔이 최고야. 올라간 게임도 안 되지.
별거 다 잡네.
자리돔 맞아. 아.
오늘 조과는 도다리 한 마리, 놀래미 큰 거 한 마리, 뽈락 20마리에서 12마리 버리고 6마리 좀 쓸만한 걸 해서 15cm 넘는 거.
큰, 킵해서,
금지체장이 15cm이기 때문에 15cm 넘는 거로만 8마리 중에 2마리는 옆에 사람 주고 6마리 지금 갖고 와서 회를 쳐서 송여사가 회를 치느라고 아주 고생했습니다. 오늘 <laughs> 회 치느라고 고생했어.
고생했죠. 네.
너무 고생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회를 쳐놨는데 그래도 어휴, 한 접시가 되니까 오늘 조가 덕분에 임원항에서 맛있는 회를 먹고, 그 다음에 어제 집에서 닭도리탕을 송여사가 했습니다.
한 접시 나오죠. 네.
회를 먹고 닭도리탕에다가 김치를 넣어서 볶았더니 맛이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닭도리탕 먹고. 네.
지금부터 저녁 식사를 하고 이제 또 저녁에는 우리 구독자신 이동찬님하고 장어 낚시를 해서 장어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임원항에서의 그 낚시는 아주 대박이었습니다.